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우리가 오늘 일독서의 열왕기 그 상권 십구 장의 말씀과 또 오늘 복음의 어, 이 말씀을 좀 이렇게 어, 맥락을 이렇게 보자면 어, 일독서의 그 호렙산에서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내렸다 하면서 나와서 산이 주님 앞에 서라 하자 어, 엘리야가 어, 밖으로 나섰죠. 동굴에서 나와서. 근데 바람과 지진, 불 가운데에는 하나님이 계셨다고 했어요? 안 계셨다고 했어요? 계시지 않았다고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 이것을 우리는 현존이라고 그러죠. 현존. 근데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체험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도 현존 체험이죠. 어, 하나님의 그 현재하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현존을 느꼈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체험이 여러분들 각자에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게 어떤 추억처럼, 기억의 한 순간처럼 해서 그걸 가지고 어, 신자들에게 어떤 때는 자랑은 아니래도, 근데 들어보면은 자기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현존을 체험하고도 자기를 드러내요. 이것은 어, 하나님의 그 현존하심을 드러내셨는데도 내가 현존 속으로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나는 바깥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 그리스도교에 말하는, 서 말하는 현존이라는 것은 어떤 바깥에 뭐 주님이 나타나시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뭐 이렇게 뭐 기이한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그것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뭡니까? 궁극적인 주님께서 현존하시는 그 목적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밖에 있는 것을 자꾸 찾으려고 해요. 여러분들 그래요. 나비라고 하는 그 히브리 말에 그 예언자, 어, 그 예언자라고 하는 어, 사람들은 우리가 보통 뭐 예언자 하면은 어, 미래의 일을 뭐 우리가 점치는 사람처럼 미래의 일을 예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어떤 면에서 예언자의 그 담아주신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 미래에 일어날 일을 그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담아주시고 어, 그 선포하는 내용 중에 미래의 내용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예언자는 미래의 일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자를 미래 예자로 생각하는데, 이 예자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은행에 어떻게 예금한다고 그러죠. 예금. 응? 은행에 안전하니까 맡겨놓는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영혼에게 말씀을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언자가 참 예언자냐 거짓 예언자냐는 무엇에 갈리지겠어요? 그래서 구약에서도 그렇고 지금 또 교회 안에서조차도 거짓 예언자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받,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그거는 분별해 봐야 되지만은 인간들의 눈에 취향에 맞춰서 하나님 말씀이랍시고 그거를 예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참 예언자는 뭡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예레미야는 눈물의 예언자라고 그러죠. 그가 입만 열면은 이스라엘이 멸망하리라. 에제키엘은 뭐예요? 유배시에 그 이스라엘의 참상에 대해서 여과 없이 그냥 직선적으로 예언을 하잖아요. 근데 거짓 예언자는 뭡니까? 그들에게 입맛에 단 말로 그거를 바꿔서 이야기해버린다. 그래서 예언자도 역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자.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의 현존이죠. 하나님이 그 안에 머무는 자. 그것이 예언자죠. 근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그 구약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실 때 보면은 대표적인 게 탈출기 십구 장을 보면 이제 그들을 이제 홍해 바다를 갈라서 그들을 탈출을 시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나이 산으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자 이제 하나님이 현현, 하나님의 그 존재가 그들 가운데 드러나셔요. 나타나셔요. 그래서 뭐야? 우레 소리가 났다고 그랬어요. 천둥 소리도 나고, 그리고 나팔을 불고, 근데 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벌벌벌벌 떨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 상황을 보세요. 얼마나 두려웠으면은 벌벌벌벌 떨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을 두려워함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하나님이 뭐 어마무시하게 뭐 무서운 분이시고 뭐, 뭐 건엄한 분이시고 그러니까 그 앞에서 벌벌벌 떨면서 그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는 우리와, 우리의 존재와 차원이 완전히 틀리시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공생애 중에 이렇게 나타나셔서 말씀도 하고 병자도 치유하고 마귀도 쫓아내고 여러 가지 이적을 베푸셨어요. 근데 어느 날 고향에 가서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복음서에는 뭐라고 하냐면 율법학자와는 달리 권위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똑같은 그 <clears throat> 말씀을 선포하는데도 예수님으로부터 권위가 느끼셨다는 거예요. 율법학자들도 율법을 가르쳤죠. 그래서 그 안에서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신성이 나왔고 그것을 사람들이 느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그 현존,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함께 하시고 그들 가운데 머무셨지만 사람들은 그 사람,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죠. 그를 다시금 살리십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신약에, 구약에는 벌벌벌 떨었다가 신약에 와서는 저분이 분명히 뭔가가, 그래서 그 고향 사람들이 뭐예요? 어떻게 저 목수의 아들인 저 사람에게서 어떻게 저런 지혜와 능력이 나오는가 하고 의아해했잖아요. 그런 수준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땅에 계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와 아들의 영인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때가 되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셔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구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그와 하나님이 그들한테 딱 나타난 것도 아니에요. 그들의 눈에 보이기만 하면 뭡니까? 그들은 다 죽죠. 하나님 앞에서. 벌벌벌 떨었던 그들이 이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그들 가운데 있어도 느끼는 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잘 느끼지 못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뭡니까? 하나님을 느끼는 데 있어서는 요엘 예언서의 말씀처럼 만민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시나이산에 가지 않아도, 내가 나자렛 회당에 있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뭐로 인해서? 나에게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현존하십니다.
근데 많은 이들이 뭐예요? 아직도 하나님을 찾는답시고 바깥을 쫓아다녀요. 여러분들 오늘 복음의 말씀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새벽녘에 그 풍랑이 치는 그 호숫가를 건너가는데 그 제자들이 처음에 유령이다 라고 하자 주님께서 다가가셔서 용기를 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시죠. 그러자 또 베드로가 나서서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그러자 오너라 하자 또 베드로가 또 어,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건너서 예수님께 가다가 또 거센 바람을 보고 두려워가지고 물에 빠지는데 주님 구해주십시오 하자 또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가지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느냐 하고 그를 붙잡아 다시 건지셔요. 그러고 나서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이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호수에서 있었던 하나의 사건이지만 우리 삶과 이렇게 맞물려서 우리 삶에서 영적인 차원에서, 아니 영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차원에서도 이 사건은 우리 가운데서도 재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풍랑이 그친 이 호수, 이것은 여러분들 지금 살고 있는 현재의 삶이 아니기도 합니까? 현재의 삶이기도 하죠. 예? 어떤 분들은 실제로 외부에서 <clears throat> 나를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끔, 신자로 또 살지 못하게끔 여러 가지 유혹의 바람이 불어, 불어요. 그러나 그 바람은 어디서 부는 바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외부에서 부는 바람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 부는 바람은, 이거는 바깥에 부는 <laughs> 바람보다도 더 강력해요. 여러분들 내면을 잘 들여다보세요. 내가 지금 주일미사 한다고 성전에 이렇게 와서 앉아있지만 아직도 내 마음은 흔들리고 있어요. 계속. 지금 바깥 생각했다가 또 딴 생각했다가 뭐 지금 저 신부가 강론하는데 뭐 딴 생각하고 있어. 마음은 딴 데가 있어. 마음은 끊임없이 풍랑이 휩싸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가운데 예수님이 걸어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현실의 삶 속에 내 삶의 자리에서 온갖 보이는 보이지 않는 바람이 나를 괴롭히더라도 그 속에도 예수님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먼저 그것에 대해서 현존을 느끼지 못하는 신자들은 결국 뭐겠습니까? 다 교회를 떠나게 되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느님 어디 계시냐? 나에게 왜 응답하시지 않느냐?
예수님은 그 풍랑 가운데서도 있을 수 없는 물 위를 걸어서 오셔요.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현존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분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죠. 근데 어느 순간에 베드로가 물 위를 걷기 시작합니다. 근데 물 위를 걷게 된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라 해서 그게 아니라 용기를 내라 나다 이 베드로에게 오너라 하셨어요. 오너라. 오너라 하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기적이기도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뭡니까? 베드로가 그 순간에는 말씀을 들었죠. 말씀을 믿었죠. 행동을 옮겼죠. 그리고 그 말씀의 힘으로 걸어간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거센 바람을 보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두려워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했다. 지금 이 순간에 뭡니까? 조금 전만 하더라도 오너라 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그 등불을 향해서 나아갔는데 딴 데 한눈을 판 것이죠. 그래서 물에 빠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현존을 내가 느낀다고 하더라도 그 현존을 깨트리는 것은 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근데 그 현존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죠. 내가 살려고 하니까, 내가 그러려고 하니까, 내가 내 뜻을 펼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현존은 이제 그 가운데 머물지 못하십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성체조배나 어떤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니까 앉아서 뭐 하는가 보면 자기 생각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신 분도 베푸시는 분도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오직 한 분, 예, 하느님밖에 안 계시죠. 그럼 그분만을 바라봐야죠. 예? 거기서 그 현존을 깨트리는 것은 내가 깨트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예수님께 부르짖자 예수님은 즉시 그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를 건져주십니다. 이것은 어떤 현존 체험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러나 오늘 이 복음의 말미에는 뭡니까?
그들이 배에 오르자. 근데 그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들은 뭡니까? 베드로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는 구원의 방주라고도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구원의 방주에 이미 들어와 있죠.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방주 안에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의 현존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결국 배에 예수님이 안착하시죠. 그렇게 거센 풍랑도 그쳐버렸다고 그랬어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들 가운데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머무시는 그 예수님을 온전히 모실 때 그 풍랑은 그쳐버리는 것이죠. 오늘 일독서의 엘리야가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 속에도 그분이 계시지 않았는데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어떤 부드럽고 조용한 소리가 들려왔다. 여러분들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라고 하면 그거를 귀를 기울이려면 엄청 애를 써야 되겠죠. 근데 어떻게 그 소리가 들렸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바깥에 어떤 스피커에서 소리가 들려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말씀은 우리 안에 머물고 계셔요. 근데 내가 하나님 현존 속에 들어가서 내가 잠잠해지면은 하나님과 일치를 이루면은 비로소 그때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피정하는 것이죠. 내가 소, 속세를 떠나서 조용한 곳에 가서 왜 머물러요? 그것은 하나님 현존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좀 더 최적의 장소니까 그곳으로 내가 나와, 나온 것이죠. 그 피정 가운데 뭘 합니까? 내 식대로 뭐 오늘 몇 시에는 뭘 하고 뭐 하고 그게 아니죠. 하나님 현존 속에 머물고 내 안에 일어나는 풍랑들을 그냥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분이 나를 나와 함께 계심으로 그것이 평정될 때까지 내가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비로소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이 현존 체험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그래요. 하나님 현존 가운데 이렇게 머무르면 그동안에는 내가 머리를 쥐짜고 뭐 생각을 하고 뭘 이렇게 막, 그거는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 현존 속에 머물러 있으면 남도 보이지 않죠. 하나님만 보이는데 그 남의 소리 신경 쓰지 않죠. 하나님 목소리를 들으려고 이제 내 영혼이 그에 귀 기울이고 있는데 뭐가 그런 소리가 들리겠어요? 그게 이 피정이나 어떤 수련을 통해서 훈련이 되면은 결국에는 그때는 굳이 고요한 곳에만 머무르지 않더라도 내가 소음이 가득한 세속, 시끄럽고 별의별 풍랑이 치는 그곳에서도 뭡니까? 이제는 평정심을 가지고 하나님 현존 속에 머무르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바깥에 원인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원인이 있고 내 안에 바로 그 하나님의 현존의 거처가 있다라는 것을 내가 깨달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그 풍랑이 치는 호숫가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들 겪게 되죠. 부딪히게 되죠. 우리는 또 그것을, 그것을 기도의 주제로 가지고 하나님께 와서 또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뜻대로 그분에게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떤 신앙인의 특권이기도 하죠. 많은 이들은 자기가 어떻게든지 해결하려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해요. 그러나 그것은 나의 관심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라고 자비 예수님 성함 밑에다가 꼭 저거를 적으라고, 그 글귀를 적으라고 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래서 오늘 이 독서에도 사도 바울은 육적으로는 뭐예요? 그는 유다인이죠. 그러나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어떻게 보면 자기 육적인 존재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것이죠. 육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해석을 했어요. 나의 어떤 가족, 세상적인 지연, 인연, 이게서 우리는 영적으로 거듭 태어나야 돼요. 그럴 때 내가 자유로워지죠. 우리를 자유로 부르신 그 하나님, 여러분들 모두 우리가 성모성천 대축일 그, 어, 피정을 하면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세상의 그 무언 것에 집착하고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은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성모님과 같이 나를 천상으로 이끌려고 해도 나는 이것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또 이제 이틀 남았어요. 이거를 그냥 손을 놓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내어드리는 그런 과정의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움직이시고 활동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